남편이란 말이 먼저 나오네. 별거 생활하고 있어.
네, 네,
크게 말해줘요.
네,
올 초부터 별거 생활했네.
네, 맞아요.
결혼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안, 안 보여. 십삼 년 정도 보여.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십삼 년 동안 어떻게 참고 살았어?
애들 때문에 참았어요.
애들 때문에. 그러다 폭발해버린 거야.
네, <laughs> 맞아요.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네,
근데 남편이랑 합치고 살 생각은 없잖아.
네,
이제 너무 질려서 내 남편한테, 내가 남편한테 이제 마음을 줄 공간이 없잖아.
네,
그치? 이제 우리 애들이나 어떻게 잘 키운 게 내, 이제 내 앞으로 갈 숙제잖아.
네,
이제 그거 물어보고, 그러고 물어보러 온 거잖아.
네, 맞아요.
그치? 이미 남편하고 별거 생활하고 이혼 두 장만 찍으면 되는 거잖아.
네, 그거를, 아, 그게 걱, 좀 문제여가지고, 진짜 찍어야 되는지 아니면 계속,
음. 아니지. 왜 그러냐면 나도 애기 아빠란 애기가 있어서 애기 아빠란 사람한테 애들을 뺏기, 애들한테 뺏지 마 하고 싶은데 당신이 이미 남편한테 당신 가슴 한 자락에 이제는 아예 다 버려버렸잖아.
네, 네,
어? 애들 때문에 망설인 건 있겠지만, 응? 당신 마음속에는 없잖아.
네,
당신이 만약 이 사람이랑 같이 산다면 당신 여자의 인생은 없어져.
네, 맞아요.
응? 참 그런 얼굴도 팔자가 세구나. 그치? 그 이쁜 여자 두고 뭔 짓거리 한 거야 이 새끼는. 어이없다. 그치? 어? 당신 가슴속에 한 자락 이 사람하고 또 같이 합칠 운이나 그런 게 있다면 내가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이렇게 말을 할 거야. 합칠 운은 없어요.
아, 그래요?
합칠 운도 없고 당신이 받아주고 싶은 마음도 전혀 없어요.
네, 그건 맞아요.
그쵸? 받아줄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이 다시 합쳤어. 그러면 어? 골이 더 깊어지지? 골이 더 깊어지지? 더 나아지지는 않아. 당신 남편 정신 끝까지 못 차려. 알아들어? 그러면 당신은 또 한 번에 두 번의 상처를 입는다는 뜻이야.
음,
어? 이제는 상처 입기 싫잖아.
네,
입을 만큼 입었잖아. 그치? 그리고 내가 왜 이거를 어? 선뜻 이야기를 하냐. 당신 능력 있는 사람이야. 여자로. 불안하게 생각 안 해도 돼.
어? 한번 물어볼게.
네.
자꾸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치는 게 뭐예요? 당신이 컴퓨터를 치면서 대답은 뭐 크게 크게 해줬으면 좋겠어.
네.
왜? 나는 내 목소리는 들리지만 구독자 목소리가 안 들리면은 답답하게, 응? 보는 그 구독자분들은 답답하게 생각을 해. 응? 이렇게 누구하고 연결해 주는 거 그게 보여. 사람하고 사람을 연결, 연결시켜주는 일, 일하는 걸 보여.
네. 네, 네, 맞아요.
당신이.
그런 일 하고 있어요.
그쵸? 그쵸? 사람하고 연, 연결하는데 왜 나는 이런 걸 닦는, 막 닦는 게 보이지?
음, 네, 맞아요.
이게, 그쵸?
그런, 네네.
이렇게 닦는 게 보여. 그치?
네.
이렇게, 이렇게 닦고 청소 연결을 해주는 거야?
네, 맞아요. 그런 거 하고 있어요.
그쵸? 그 일을 하고 있죠. 근데 지금 조금 내 마음이 떠서 내가 지금 마음 못 잡는 게 있을 거야.
네.
당신이. 어? 그냥 직장 가도 가나 보다.
어, 네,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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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헛, 헛개비라 그래야 되지.
그러고 가고 있어요.
헛개비 못 모르다가 가나 보다, 오나 보다, 가나 보다, 오나 보다.
네.
이 생활만 계속 하고 있어.
네.
지금 쳇바퀴 그저 돌듯이, 어?
네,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냥 다른 거 없이.
계속 그래. 어, 다른 거 없이. 그러나, 응? 제일 중요한 게 있어. 당신은 정신 차려야 될 일이 있어. 나는 당신이 물론 나이도 이제 어리게 보이지만은, 응? 딸이 두 개, 두 명이 보여. 딸 두 명 맞아요?
네네.
딸 두 명이 보이는데 나이가 어리게 보여. 여기에서 열다섯 살이 나왔어. 열다섯 살 딸 있어요?
아니요.
그러면은 몇 살?
그거보다는 조금 어려요. 열세 살.
열세 살. 열세 살하고 또 한 사람.
열 살.
열 살.
네.
그러면 열다섯 살의 이 아이가 어? 내 마음에 엄마가 이 상태가 안 된다면, 이런 마음을 쳇바퀴 식으로 안 된다면 이 아이가 되게 꿈이 커요.
음. 어, 네, 맞아요. 좀 성격이.
이, 어, 이 아이가 여자치고 그냥 꿈이 아니라, 그냥 꿈이 아니라 이 아이는 비행기 타고, 어, 해외 이렇게 해외를 나가는 직업을 가지고 이 아이는 살고 싶어 해.
네.
그게 무슨 뜻이냐? 비행기를 타고 싶어 하는 애란 말을 하는 거야.
어, 좋아해요. 비행기 타는 거.
어, 그러니까 비행기 타는 것도 좋아하지만 지 꿈이 비행기를 타고 싶어하는 일을 갖고 싶어 한다고. 그 뜻이 뭔 말인지 몰라?
아니야. 알고는 있는데, 좀 얘는 꿈이 커요.
음,
좀.
음.
뭐 대통령도 되고 싶다 그러고, 여자인데.
아니야. 대통령은 안 되지만 뭐 승무원이 된다든지, 음?
아, 그거는 제가 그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쪽으로 좀.
음, 승무원, 그러니까 승무원이 되고 싶다든지 아니면 공부줄이 또 이 아이가 공부 길어요.
어, 네, 맞아요.
남들보다 공부를 못하는 애가 아니에요.
어,
욕심이 엄청 많은 애야, 이 아이가.
어, 맞아. 진짜 많아요.
예, 그래가지고 남들한테 지면 이 아이가 지 성격이 못 이겨서 우는 아이예요.
네네네. 맞아요.
이 아이가. 그러니 이런 아이를 엄마 지금 쳇바퀴 돌듯이 도는 마음으로 이 아이를 키우면은 이 아이한테 커서 언니, 엄마 원망밖에 안 들어.
아,
알아들어?
네.
마음 못 잡는 건 알겠어. 초에, 어, 어, 초에, 이번 올해 초에 내한테 느끼는 영의로 그래. 올해 초에 남편하고 이별수를 가져라야.
음.
어? 이, 이별수를 가져라.
네.
내가 그랬잖아. 결혼한 지 한 십삼 년 정도밖에 안 보인다고. 긴 것만 대답해.
네, 맞아요.
그쵸?
십삼 년 됐어요.
그쵸? 그 십삼 년 동안 당신은 딱 임신하고 했을 때부터 당신은 힘들어라야. 긴 것만 대답해.
네.
맞는 것만 대답해.
맞아요, 맞아.
그쵸? 야, 아까 했잖아. 십삼 년 동안, 어? 이 사람은 살면서 행복 같은 것보다 기다리면 오겠지. 기다리면 마음 잡겠지. 알아들어? 무슨 말인지.
네.
기다리면 안 그러겠지. 참자 참다 참다 못 참아서 내가 아 소리를 질러버린 거라고. 알아들어?
네.
응? 그러나 아까 내가 말했듯이 이 아까 내가 그랬어. 열다섯 살이 보인다 했어. 어? 열다섯 살이 보이는 이 아이는 어떻게 해서라도 성공을 하고 싶어하는 아이야. 그리고 이 아이는 공부를 엄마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어.
네.
한국에서 공부 안 할 거야. 응?
저도 월- 애기 어렸을 때부터 외국에 보내서 공부시키고 싶은 그게 있긴 했거든요.
응, 응, 응.
근데 이제 여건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여건이 안 되니까 정신 차리라는 소리를 말을 하는 거야.
네.
쳇바퀴 돌듯이, 어? 그렇게 그냥 의무 없는 그냥 오늘만 오늘 또 하루 왔구나 땡 하지 말고 오늘 하고 왔구나 땡 하지 말고 당신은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말 하는 거지 할 수 없는 사람한테 시키지는 않아. 그러면 앞으로 뒷바라지는 당신 몫이야. 애들 뒷바라지는, 응? 아버지 몫이 아니라고. 그 사람 능력 없어. 그리고 애들 뒷바라지도 안 해줘.
아, 네.
알아들어?
네.
조금이라도 뒷바라지 해주면 내가 당신한테 그래도 입을 수는 있으나 그래도 애들, 애들을, 애들을 봐서라도 좀 참아봐 이럴 텐데 그런 것조차 관심이 없어.
음.
오니 자기 목구멍에만 관심 있는 사람이야.
남편이요.
어, 자기 목구멍이 뭔 말인지 알아?
음.
지한테만 관심 있는 사람이라고.
음.
지밖에 모른다고.
아.
뭐야, 긴 것만 말해. 무조건 여기서 전문다고 해서 아니라는 소리, 아니라고, 아니라는 소리 하고 싶으면 아니라고 해.
아니, 원래 애들 위주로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되고 나니까 지금은 진짜 본인 혼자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나한테 그렇게 들어오니까 이야기를 하는 거야. 어? 온이 지밖에 모, 모르는 사람으로, 냉정한 사람으로 들어온단 말을 하는 거야.
아,
이 사람 대해서는 말을 안 할게요. 더 이상. 시간이 짧으니까.
네.
애들이 더 급하니까. 얘 열다섯 살, 열세 살짜리 잘 키우세요. 어?
네.
그래도 얘, 정말 얘 하나 보면은 엄마 가슴에, 가슴에 지금까지 내가, 어, 힘들었던 게 이 아이가 보상할 일이 있어요.
음,
어?
자식이 뭐 돈 많이 벌면 보상하는 게 아니라, 그쵸?
아니죠. 네.
내 아이가 잘 되는 게 보상이잖아.
네, 맞아요.
그쵸? 그러니 이 아이는 분명히 잘 될 거야.
음,
그러나 엄마 내가 말했잖아. 잘 되려면 엄마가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그래서 엄마가 밀어주라고. 이 아이가 하고 싶어하는 일에.
네.
어? 벌써 이 아이 머리는 스무 살짜리 머리야.
네, 좀 어른스러워요, 많이.
어, 스무 살짜리 머리라고. 그쵸? 스무 살짜리 머리가 이 아이는 그리고 딱딱 따진 것도 좋아해요.
음, 네, 맞아요.
아, 부모라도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기고 딱딱 성격 자체가 부러져.
어, 맞아요. 성격이. 네.
여성스러운 성격보다 남성적인 성격을 훨씬 많이 갖고 있다는 뜻을 말하는 거야.
오, 네네네, 맞아요.
알아들어?
네, 맞아요.
응?
진짜 맞아요.
응.
좀 여성스럽진 않아요.
응.
여자인데도.
그래서 이 아이는 지가 예를 들어서 훗날에 변호사가 될까? 말하자면 검사가 될까? 아니면 정치인이 될까? 아까 말했듯이 꿈이 허발나게 많이 바뀌어.
네.
응? 공무원이 될까? 뭐 이런 거, 이런 쪽에 시시한 데는 관심이 없어.
음,
시시한, 시시한 쪽으로. 응? 그래서 아마 공부는 피 터지게 할 거야.
아,
애, 애, 애들라도. 이 정도의 그, 이, 아까 뭐 몇 살 했, 열세 살이라 그랬지.
네.
열세 살짜리가 이런 마음을 먹고 다 입고 있다는 게 얼마나 이뻐. 남들 자식들은 공부 어, 하라 하라도 안, 안 왔는데 이 아이는 끊임이 없어. 이 소리 들으니까 그래도 좀 기분이 나아졌지.
네, 아, 좋죠. <laughs> 자식이 잘 된다니까 좋죠.
많이 좋아졌지.
또 잘한다니까.
음, 자식이 잘 되려면 자식 잘 될 뒤에서 엄마가 어? 아까 아버지 그 저견 끊어졌다고 했어.
네.
엄마가 이제 밀어줘야 돼. 엄마가 자신감을 가져야지. 당신이 자신감 바닥인 것을. 어? 당신이 바닥이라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지금은,
애들 앞에서 우울한 거, 슬픈 거 내색하지 말고 엄마는 씩씩하다.
네. 음, 네.
엄마는 걱정 없다. 애들이 한 자락에 엄마 그런 얼굴 보면 불안해.
아, 네.
어?
얼마 전에 큰딸이 안 그래도 엄마 우울증 온 거 아니냐고 얘기해서 걱정을 해줬거든요.
근데 마음속 불안하면 애 마음속은 안 불, 불안할 것 같아?
아,
애 마음속까지 불안해. 엄마 얼굴 하나하나, 엄마 우, 웃는 모습에 엄마 눈치를 살피고 있고, 엄마가 시무룩하는 얼굴에 엄마 눈치를 보고 있어. 그러면 공부꾼이 아무리 지가 아무리 똑똑하게 태어나도 여기서 이 아이가 만약에 눌려주면 어떻게 할 건데 당신이. 훗날에 딸 잘못되면 당신이 어떻게 살 거야?
음,
이런 모습 보여주지 말라고 하는 거야.
네.
알아들어?
네네.
열 살짜리는 공부꾼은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알아들어요?
걔요?
걔는 예능 쪽이 좋아요.
아, 네?
예능 쪽이 좋다고.
어? 네, 춤추는 거 엄청 좋아해요.
그러니까 걔가 예능 쪽을 응? 조, 좋아한다고요. 공부에는 관심이 없고 예능 쪽에 관심이 있다고요.
아, 어, 네. <laughs>
공부도 안, 공부, 공부를 못하는 애한테 공부에 너 언니하고 비교하지 마세요. 예?
네.
왜 비교를 하는데?
아, 첫째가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열심히 하니까.
근데 지 타고난 성향이 있잖아.
네.
지가 타고난 성향이 있는데 왜 비교를 하는데? 그게 나름대로는 그게 지 꿈이고 희망이고, 그런 지는 그쪽으로 가고 싶은 게 지 소원인데, 아무리 부모라도 지가 가쁜, 가고 싶은 자리를 못 가게 하면 안 되잖아.
아, 네. 음,
어? 공부도 못하는 애한테 언니는 이렇게 잘하는데 너는 왜 이래? 얘 스트레스 엄청 받아. 알아들어?
네.
그냥 지가 연예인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그쪽으로 밀어줘.
어, 그쪽은 괜찮아요. 그 자기 좀 자기.
내가 당신한테 말했어? 내가 당신은 말했어. 어?
음,
그리고 나 오늘 생일 나이 안 물어봐.
네. 어,
근데 아까 열세 살짜리란 이름 나와서 열세, 아니 열다섯 살이란 단어가 나와서 그걸 물어본 거야. 어?
음,
이 아이가 열다섯 살이 좋게 변하면 좋고, 만약에 이 아이가 엄마, 엄마 이 상태에서 나쁘게 변해버리면 어떻게 할 건데?
음,
한자를 공부하는 애한테 가장이란 단어를 심어주지 마라.
네.
당신 심어주고 있어 지금.
아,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의지를 제가 큰딸한테 해가지고.
열세 살짜리한테 가장이란 단어를 심어주면 어떻게 하냐 지금.
아,
얘의 마음을 내가 읽어서 당신한테 전해주는 거다. 어?
음.
둘째는 그냥 천방지축이고.
네. <laughs> 진짜 천방지축이에요.
근다고 얘도 속이 없는 건 아니야. 어? 지 한 자락의 가슴을 감추면서 어?
음,
그렇게 하는 거지. 알아들어요?
네.
응? 둘 다 애는 잘났어요. 그리고 남편 쪽은 내가 이 유튜브 찍을 때만큼 조상바람 뭐 점을 봤을 때는 하지만 신바람 뭐 그런 이야기는 안 하거든.
네. 네.
남편, 남편 자체가, 남편 집 자체가 우리같이 이런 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네.
알고 있어요?
저도 몰랐었는데 남편 쪽에 있으시다고, 외가 쪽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예. 그 불의가 남편한테 오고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남편이 내 인생을 똑바로 살지를 못한 거예요.
음,
남편이라고 그렇고 살고 싶어서 산 게 아니란 뜻이야.
네.
알아들어?
음.
묻고 싶은 거.
아, 그러면은 그냥 이혼을 하는 게,
이렇게 표현할게. 남편이 집안에 돈을 벌어서 갖다 줘야 되잖아.
네.
예를 들어서. 근데 남편은 집안에 있는 돈을 갖다 써야 돼. 수가 그렇다 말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남편 같은 경우에는 한 군데 꾸준히 있지를 못하는 사주를 가지고 있어.
알아들어?
네.
그리고 나만 보고 살아라는 사주가 못 돼.
아,
이제 알죠?
네.
내가 가슴 아픈 상처를 건드려서 미안해요.
아니, 아니요.
응? 그래서 아까 이쁘, 저렇게 이쁜데 참 미친 새끼네 아까 이야기했던 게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어? 남편도 내 집에 안 들어오고 싶어서 안 들어온 건 아니에요. 어? 그 바람 땀에 신바람 플러스 조상바람. 응?
음,
못났다고 산소는 다 그렇게 갈아엎었는지. 어?
아,
그 바람이 내 남편의 머리 직통으로 꽂고 있어요.
음,
근데 남편이 어떻게 지정신으로 사냐. 못 살지. 다시 그래도 이렇게 합친다 해도 그 정신은 또 그럴 거라는 뜻을 말을 하는 거야.
안,
그러면 우리 큰애한테도 상처가 크고 또 작은 애한테도 상처가 크다 이 말을 하는 거야.
네.
근데 그, 당신이 아, 내 남편 한번 이해, 이해를 해주자. 그런 마음이 전혀 없다고 했잖아.
네. <laughs> 지금은,
없기 때문에 어? 전혀 내 마음에서 이제 남편을 밀고 있는데 마음도 밀고 있고 내 몸도 밀고 있다는 거야. 이것은 안 된다는 것을 나한테 보여주는 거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치? 그러니 이혼 수는 있습니다.
아, 네. 애들 때문에 저는 그래도 조금 더
음.
가야 되나 했었거든요.
그리고 남편 여자 있어요.
음, <laughs> 네.
있는 여자, 있는 여자한테 미쳐있는 남편한테 뭘 바랍니까? 어? 근데하고 당신이 그게 용서할 그런 여자 아니에요.
네.
응? 그걸 보듬어줄, 한 번 눈 감아줄 여자 아니라고요. 어? 한 번, 한 번이야지 눈 감아주죠. 그쵸? 이 말 틀린 거 아니죠?
네.
까딱까딱 하면 나는 어떡하라고.
네, 네.
어?
네. 아, 여자가 있어요, 지금.
예. 또 묻고 싶은 거.
저, 아니, 이제 전 제 인생도 조금 궁금해가지고,
당신 인생 내가 알았잖아. 허공 내가 당신을 한 가지 믿는 건 있다. 어?
다시.
어. 자식 생각해서 당신 놀 사람 아니다.
음, 네.
무슨 일이라도 할 사람이다. 당신 지금 잠시 약해진 건 사실이야. 누구, 누구, 누구라고 안 약해지겠어. 그래도 십삼 년 부부로 애 낳고 산 사람인데. 그렇잖아요.
네.
그치?
네.
마음은 아픈 건 사실이지. 내 마음을 못 잡는 것도 사실이지. 그러나 당신이 전혀 돈복을 안 갖고 나온 건 아니에요.
아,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 가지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돈복을 뭐 아예 없는 사람이라면, 없는 사람이라면, 음? 그냥 신랑 그래도 잘, 잘해서 애들 키우게끔만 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런 거 없어.
아, 저는 그냥 애들 뒷바라지는 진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그냥 이제 제 인생에서는.
그치. 그렇지. 그렇지. 당신이 오늘 제일 공부하고 싶은 게 그거잖아.
네.
무당은 그래 오늘도 다 재밌는 사람, 뭐 사연이 깊은 사람, 뭐 어? 당신도 사연이 깊어 뭐 이렇게 말해서 그렇지만 엄마가 먼저 정신을 차려줘.
네.
차려줘서 우리 큰아이한테 그냥 엄마란 단어를 심어주게 해.
음,
큰아이가 엄마를 보호하게 만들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큰아이가 이러다가 우리 엄마가 힘드니까 공부꿈 놓, 놓아버리면 어떻게 할래? 응? 지 꿈이 너무 큰 아이라고. 이 어린 나이에 꿈을 갖기는 쉽지가 않아. 어?
음, 네.
그랬잖아. 얘는 연필, 연필, 연필 갖고 손에 쥐고 있다고. 그럼 공부가 얘는 재밌다는 애야. 어? 공부도 재밌고 수학 풀어가는 것도 재밌다는 애야. 이 아이는.
네.
어? 그런 아이를 엄마가 싹 죽여버려서는 안 되잖아. 알아들어?
네.
어? 작은 아이는 그냥 강요하지, 강요하지 마라. 언니하고 비교하지 마라.
아,
지금은 그애가 행복하단다.
아,
지가 행복한 걸 시켜야지. 어? 지가 어? 그래도 이 아이가 어? 남들처럼 대학까지 안 가고 그러지는 않아요.
아, 다행이네요.
가요.
<laughs> 그건.
안 가지는 않아요. 가요. 어? 엄마가 원하는 데를 못 가서 그렇지.
음,
알아들어?
<laughs> 네.
어?
아이고.
얘가 무슨 저기를 해서라도 예능 쪽으로 대학 갈 거예요.
아,
이 아이가. 예능 쪽에 끼가 응? 타고난 애예요.
음, 네.
그러니까는 말리지 말라고. 왜 이걸 말리라고 생각해? 공부와 전혀 관심이 없는 애한테 목줄 끌어서 당기지 말라고. 엄마 목줄 끌-, 끌어서 엄마 쪽으로 공부 쪽으로 당기지 말라고.
음,
얘는 공부하고, 공부하고 거리가 멀은 아이예요.
둘째요.
네. 음, 딱 둘째를 봐서 공부꾼 좀 이어줄까? 책 딱 덮어버려요. 그럼 공부와 관심 없다는 거야.
음, 안 좋아해요.
거울 보는 거.
어, 맞아요.
거울 보는 거. 어? 지가 세상에 제일 이쁘는 거.
오, 마, 어, 맞아요. 그렇게 생각, 이렇게 자기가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응. 이뻐요, 그리고. 이뻐요.
꾸미는 거 좋아하고.
예. 응? 열 살짜리가 말 다 했지 뭐.
음, 네.
그냥 내비둬요.
아, 아, 네.
어?
아, 이제 알겠어요.
응? 그래도 다음에 엄마 속은 안 새겨요.
아,
응? 그래도 다음에 차라리 없다고 생각하지 마라. 겉모습만 보지 마라. 내색을 안 했을 뿐이다.
음, 네.
알아들어? 응? 묻고 싶은 거 없지?
네.
다 말해서?
<laughs> 네.
응? 이게 시시한 점이 아니야. 이거 다 정확한 거, 정확하게 말했잖아. 그치?
네.
응? 그러니 당신 남편 절대 못, 못 안아.
안지 못한다고. 그러나 내가 지금 허공줄에 있는 마음은 잡으세요 할 수도 없어.
음, 네.
누가 잡으란다고 잡고 못 잡으란다고 못 잡는 인생 아니잖아. 그냥 딱 어떤 심정이냐. 내가 십삼 년을 왜 이렇게 살았을까? 어? 내가 십삼 년을 왜 이렇게 바보처럼 살았을까? 어? 거기에서 어디서 한바탕 가서 실컷 울고 싶은 게 당신 마음이야. 애들, 애들 앞에서 울 수는 없는 거잖아.
네.
엄마가 돼서. 그 가슴은 당신이 알아서 술 한잔 마실 줄 안다면 혼자 그냥 애들 큰딸이 자꾸 엄마 그런 모습을 보면은 좀 안쓰럽게 생각하니까 몰라다 먹고 한번 풀어봐봐.
네. 네.
그러고 나면은 애들 잘 키웠다는 소리 들어.
아,
응? 애들 잘 낳았어. 응?
네.
특히 공주, 공주도 잘 낳았어. 응? 항상 거울 보고. 항상 어? 머리 간지나게 뭐 이렇게 하고.
어, <laughs> 맞아요.
어? 어? 얼마나 이쁘냐. 나 이쁘게 들어온다.
네, 이뻐요.
어? 어. 남들처럼 막 저기로 들어오진 않고 둘 다 어? 너무 이쁘게 들어와.
아, 네.
언니하고 비교하지 마. 절대로. 이 말은 왜 자꾸 강요를 하냐.
아,
당신 비교했다는 소리야.
엄청 한 것 같아요.
어? 어? 그거 하지 마라. 그러니까 자꾸 여기서 비교하지 말라고 자꾸 그러시잖아.
아, 네.
그 아이는 그 아이 그릇이 있고 큰 아이는 큰 아이, 큰 아이 그릇이 있어. 어?
음,
그런다고 해서 공부만 해가지고 대통령 되면은 그럼 그 그릇은 다 크고 뭐 연예인 그릇이 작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잖아.
아, 네.
당신 생각 바꿔.
바꿔야겠어요.
음.
전혀 연, 그쪽으로는 아예 생각을 안 했고, 그냥,
생각해봐.
네.
지금 내 말이 틀린, 틀린 것은 지금 따져. 내가 기회 줄게.
아니, 애들 다 맞는 거 맞아가지고, 애들 성격이.
음. 음.
맞아요.
신랑도 따진 게 있으면 틀려.
신랑은 뭐, 이제 알고 싶지도 않아요, 솔직히.
음. 아까 말했잖아. 당신이 전혀 틈을 안 준다고.
네.
이제는 틈 줄 틈도 없다고. 내 가슴속에 한 자락에 신랑이 파고갈 틈을 당신이 아 이만큼 틈이라도 있으면은 그냥 별거로 좀 나가세요 하는데 틈이 없다고.
음,
나한테 신랑을 들어올, 들어오게 할 틈을 당신이 안 준다고.
음,
그러면 그거 살 의미 없잖아.
네.
또 산다 할지라도 또 해진다고. 부부는 이미 끊겼다고. 알아들어?
네.
이혼만 안 찍었다 뿐이지 남이라고.
네.
알았어요?
네.
이 년 세월부터 그렇게 살았어요.
음, 음.
십삼 년 빼고
십삼 년 빼고.
십삼 년 빼, 십삼 년 끼어서 이 년 세월부터 완전히 더 싸늘한 남이 돼버렸다고.
어, 네네.
그쵸? 애, 애들, 애를 봐서 정신 차리기.
네.
그리고 당신이 컴퓨터 하다가 자꾸 엄마 생각을 하면서 하나하나 놓치는 게 있고 실수한 게 많아요.
어, 네.
지금 그거 잘 관리하시랍니다.
아,
그걸 잘 관리하셔야지 내가 애들을 키울 수 있는 거야.
음,
내 머리 어? 멍 때리지 말라고.
네.
알아듣겠습니까?
네.
묻고 싶은 거.
알겠습니다.
아, 저 근데 제가 개인적인 것도,
음, 몰라도 돼.
그러니까 남편 말고도 혹시 또 다른 남자가 있나요? 저도 저 남자가 없어가지고 저는 친구도 없고 남,
조금, 조금, 조금 늦게 만나요.
아, 저는요.
예.
아,
얼굴이 이쁘다고 해서 아까 그랬잖아. 얼굴이 이쁘, 이뻐서 좋은 줄 아는데 왜 이렇게 팔자가 세냐 했잖아. 한마디로 끝냈잖아.
네.
그치? 아무리 얼굴이 이쁜다 치더라도 내 몸은 여자 얼굴을 보-, 봐주지 않고 남자가 그냥 그런갑다고 봐줘.
음,
그러면 당신은 또 뭐냐, 가정부야.
음, 아,
미안해 그렇게 표현해서.
네.
와이프가 아니라 가정부라고.
아이고.
최악이지? 이, 이 소리가.
네, 그냥, <laughs> 그냥,
어, 가정부 생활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음. 어때요? 와서 만족했나요?
네, 좀 풀렸어요.
그냥 말로만 듣고 만족한 거야, 진짜로.
아니, 그냥 저는 아이, 애들에 대해서 듣고 싶었으니, 가장 듣고 싶었던 건 그거니까.
어. 어디 살아요?
저희 부천 살아요.
아, 부천 사는 사람이라서 오늘 부천 사람들 많이 온, 부천, 부평 사람들이 오는구나. 아, 이거 랜덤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걸 오나 보다.
네, 네,
어? 애들 잘 크니까 내가 알았죠. 엄마 중심만 잘 잡아달라고.
네.
큰아이가 벌써 엄마를 걱정해버리면, 어, 엄마 때문에 만약에 우리 엄마 힘드니까 공부권 놓아버리려면 어떻게 할래?
아, 아, 그건 안 되죠.
안 되지? 그러면 당신 못 살아.
네, 맞아요.
진짜 미친 인생 사는 거야. 그러면 둘째 딸은 어떻게 하라고?
아,
화이팅 하시고, 응?
네,
이 년 있다가는 내가 마음 잡을 일이 있고, 이 년 있다가 내가 또 더 좋은, 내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운이 있어.
네. 아,
아, 그래서 열다섯 살이 나왔나 보다.
아,
그러니까 엄마가 정신 차리기.
네, 네.
알아듣죠? 응? 그래도 우리 집 온다는 걸 알고 오신 거예요? 아니면 뭐 그냥 뽑혔다고 소리만 들은 거예요?
저는 그냥 뽑혔다고 하고 제가 찾아보고, 근데 원래 봤었거든요, 유튜브에서.
나를
네, 그러니까 여기 오는지는 몰랐어요.
후회 안 해요.
네, <laughs> 네, 네, 봤었어요.
<laughs> 어,
여가, 여기 알기도 전에 보고, 아, 여기네?
어, 나를 봤어?
라고 주소 알려주셔가지고, 아, 여기구나.
음,
<laughs> 이렇게 알게 된 거예요.
앞으로 나 구독 많이 해줘.
네, <laughs> 네.
알았지? 만약에 내가 점을 다른 사람을 했을 때 나는 이런, 이런 댓글도 나를 충고해주는 댓글도 좋아해.
음,
좋은 댓글은 더 고맙지만 보살님 이것은 좀 이런 것 같아. 그런 것도 나는 받아들여. 내가 나한테 공부된다고. 아, 그런 면이 있으면 콘쳐야지.
음,
그쵸?
아,
콘쳐야지. 둘째 딸 잘 키우세요. 망나니 아닙니다.
아, 네, <laughs> 진짜.
망나니 신경 안 쓰는 게 그 아이 가슴을 얼마나 울리고 있는 당신 알아?
둘째는 신경도 안 썼는데. 아이고.
아까 내가 그랬지.
겉이 그런다고 속까지 그러겠냐 했지.
네.
비교하지 마라.
네.
그만 비교해라. 어? 둘째라고 엄마 사랑 안 오나겠니? 당신 아까 자꾸 여기서 했던 말을 자꾸 반복한 것은 할아버지들 할머니 말씀이야.
음.
당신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뜻이야.
음. 네.
알아듣지?
네. 알겠습니다.
둘째도 앞으로 안아주게.
네.
응?
아.
큰애도 안아주고 둘째도 안아주게.
네.
큰애가 너무 철이 많이 빨리 들었어.
네. 좀 마음 아파요.
애는 애기답게 살아야 되는데 너무 철이 들어서 걱정돼.
어, 저도 좀 그게 걱정이긴 해요.
응.
그래서 더 마음이 가요.
엄마가 그러면 작은 애는
계속. 근데 작은 이제 천방지축 애기같이 보이니까.
천방지축 아니라고 말했잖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애기 같으니까.
천방지축 아니라고. 그 하라고 생각이 없겠냐 그랬잖아.
네.
이 가슴속은 아니라고. 만약에 한 자락에 불만을 그렇게 표현하면 어떻게 하겠는데.
아, 네, 서- 전혀 생각을 못.